님, 은퇴학 과장입니다.
네? 네?
근데 <laughs> 뭐 하시는?
원래 알고 있었어요. 원래 알고 있었어요. 원래 알고 있었어요. 중요한 게 아니라요. 제가 죄송합니다.
난 중요하지. 네. 제가 왜 그랬냐면 한번 은퇴학개론을 얘기한 적이 있어요. 왜? 너무 비슷하니까.
제 불찰입니다. 진짜로 죄송합니다. 기회를 한 번만 주시면 안 됩니까?
안 됩니다.
띄우고 있고 진짜 나쁜 생각 요만큼도 없었습니다.
이거 왜 이 차 피해가 발생될 수 있는 개인 투자자가 있나요? 솔직하게 말씀 주셔야 돼요. 지금 지표를 통해서 네. 시그널 토큰 받으셔가지고 네. 공급한 분이 있으세요, 없으세요? 이거 말고.
안녕하세요. 은퇴학과장입니다. 역시 시장은 어쩔 수 없나 봅니다. 인트로에서 보여드린 대로 은퇴학개론 커뮤니티에서 활동하던 회원이 하이퍼, 하이퍼 알에스아이를 사업적 목적으로 본인이 만들었다며 무단 도용, 사칭하여 사기 행위를 하는 현장을 검거했습니다. 정말 소름이 돋았던 건 모든 내용이 제 컨텐츠에서 이야기했던 내용이었고 그걸 고스란히 피해자 대표님께 설명하더군요. 더 큰 문제는 이 지표를 정말 잘 활용하는 분이 그랬다면 그나마 다행이었을 텐데 피해자가 발생된 게 안타까울 뿐입니다. 손실액이 일억 원 가까이 되어가고 스무 명의 피해자가 발생된 상황이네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의 주주 참여를 통한 법인을 설립하면서까지 사업을 진행하는 취지는 사업 설명회에서도 말씀드렸듯 가상자산 시장, 투자시장에서 더 이상의 피해자가 없도록 투자 변별력을 높이자는 것이었는데 하필 우리 커뮤니티 내에서 가해자가 나온다니 충격이 너무나 큽니다. 이런 문제가 발생된 것에 이 사업을 이끌고 가는 사람으로서 진심으로 사과의 말씀을 드립니다. 이를 계기로 앞으로 더욱더 도용, 유출과 관련한 보안에 신경 쓰도록 하겠습니다. 말씀드립니다. 혹여라도 하이퍼 알에스아이 지표로 사기 행위, 판매 행위, 카피 트레이딩의 행위를 하고 있는 사람이 있다면 자진으로 연락 주시길 바랍니다. 선처의 마지막 기회입니다. 저희 플랫폼 런칭 후 파트너 모집을 진행합니다.
충분히 벌 수 있는 환경이 제공될 텐데 욕심에 눈이 멀어 소탐대실 하지 말고 저희 페이스에 맞춰주시길 바랍니다. 추가적으로 이 자동매매 지표를 통해서 사업을 영위하고자 하시는 분들은 설명란 혹은 프로필에 이메일로 연락 주시면 충분히 협의가 가능하오니 연락 주시길 바랍니다. 한편으로 저희의 지표가 우수하다는 방증이 아닐까도 생각했습니다. 다만 자동매매는 백 퍼센트 없습니다. 반드시 이 점 꼭 다시 한번 상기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뛰어날수록 훌륭한 게 아니라 올바르게 사용되어야 합니다. 사기 행위 멈춰주세요. 대선의 영향으로 전고가 뚫렸습니다. 현재 저희 테스트 상황을 공유 드리려고 하는데요. 어, 시월 삼십일 이십이 시부터 세팅을 새로 했죠. 그때 당시의 수익이 사십구 점 팔칠 정도였습니다. 현재 수익률 육십팔 점 삼십이 퍼센트로 삼십 날 기준점으로 벌써 이십 퍼센트가 올라온 상황이고요. 일자는 세팅 기준점으로 칠 일 정도 되었습니다. 준수한 성과를 좀 보여주고 있는 것 같은데요. 무난하게 잘 들어가고 있고 대선의 영향으로 큰 폭의 상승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어, 단단하게 좀 지켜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외에도 가장 보수적으로 세팅했었던 하루에 영 점 영이 퍼센트에서 영 점 영삼 퍼센트의 수익을 목표로 하는 세팅 같은 경우에도 지금 현재 구 점 사사 퍼센트로 이십이 일 돌린 상황입니다. 이런 상황에서도 어떻게 대응할 것인지에 대한 부분을 여러분들께 공유하기 위함입니다. 이번 주는 대선의 영향으로 변동성이 큰 장이 될 터이니 곧 중지를 하면서 올바르게 사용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어서 말씀드리면 이 사기 행위에 대한 영상이 몇 편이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내용이 상당히 깁니다. 다만 당부의 말씀을 드립니다. 본 영상은 가해자의 동의 후 제작되었습니다. 인격살인에 가까운 모독, 악플은 피해주세요. 죄는 미워하되 사람은 미워하지 말라고 하죠. 가해자를 조롱의 대상으로 만들고 싶진 않습니다. 본인의 범죄 행위를 뉘우치고 항상 반성하며 살길 바라는 취지로 이 영상을 제작합니다. 다음 컨텐츠에서 보여드릴 영상을 짤막하게 보여드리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은퇴학과장이었습니다.
네. 그 계좌에 입금된 금액은 뭐예요?
제 돈 뭐 차 팔고요. 뭐 하고 해서 계속 테스트 계속 해봤습니다.
본인 돈 맞아요?
저희 폰지 사기 하신 거 아니에요?
네, 맞습니다. 아이, 그런 거 아닙니다. 네, 그런 거 아니에요.